세상에 5천만 원 빚이 진짜로 250만 원만 갚으면 끝난다고? 이거 꿈 아니야? 진짜 입금이 확인됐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노력하는 딱 한눈에 정보 TV입니다. 여러분, 혹시 빚 때문에 밤잠 설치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 갚으려 해도 눈덩이처럼 불어난 이자 때문에 포기했던 분들, 오늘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2026년 대한민국 정부가 역대급 결단을 내렸습니다. 금융권도 적극 동참하는 분위기라 통관에 이미 기정사실화 되었습니다. 오늘 설명해 드릴 내용은 개인 채무가 5천만 원이 있어도 딱 5% 250만 원을 3년 동안 성실히 갚으면 나머지 4,750만 원을 전부 없애주는 파격적인 제도입니다. 지금부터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제도의 정확한 명칭은 청산형 채무조정입니다. 사실 이 제도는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유명무실했습니다. 왜냐고요? 신청 기준이 너무 까다로웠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는 빚 원금이 딱 1,500만 원 이하인 분들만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1,500만 원의 빚이 있는 기초수급자분이 3년 동안 원금의 5%, 즉 75만 원을 나누어 갚으면 남은 1,425만 원을 탕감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빚이 2천, 3천, 심지어 4천만 원이 넘는 분들이 훨씬 많죠. 정작 도움이 절실한 분들은 이 기준 때문에 혜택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와 신용회복위원회가 이 한도를 1,500만 원에서 5천만 원으로 약 3.3배나 대폭 인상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연간 2만 명 이상의 분들이 이 혜택을 누릴 수 있을 예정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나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지금부터 네 가지 핵심 내용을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시거나 화면을 잘 봐주세요. 첫 번째, 빚의 규모입니다. 기존에는 원금이 1,500만 원을 넘어도 신청조차 못했죠. 하지만 2026년부터는 원금 합계가 5천만 원 이하라면 누구나 검토 대상입니다. 빚 문턱이 3배 넘게 확 낮아졌습니다. 두 번째, 대상자 유형입니다. 이번 정책은 정말 어려운 분들을 위한 구원투수 같은 제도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70세 이상 어르신, 심한 장애를 입으신 분들이 해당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2026년부터는 부모님이 빚을 갑작스럽게 떠안아 고통받는 미성년 상속자도 새롭게 지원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득과 재산 기준입니다. 현재 일정한 소득이 거의 없거나 생계 유지 수준에 불과해야 하며 처분 가능한 재산이 없어야 합니다. 여기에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통해 채무가 조정된 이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순 연체 대상자는 청산형 채무조정 대상이 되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 최근에 빌린 빚의 비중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데요. 신청하기 직전, 즉 최근 6개월 이내에 빌린 돈이 전체 빚의 30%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고의로 빚을 내고 탕감 받으려는 편법을 막기 위해서죠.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만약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범죄 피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긴 빚이라면 이 30% 규정을 적용하지 않고 자격을 완화해 줄 예정입니다. 사기 피해로 막막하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죠. 이 네 가지 조건을 해당한다면 여러분은 5천만 원의 빚 중 딱 250만 원을 3년 동안 성실히 나누어 갚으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4,750만 원은 국가가 완전히 지워줍니다. 혜택은 명확합니다. 채무의 95%는 소각입니다. 조정된 채무액의 딱 5%만 3년 동안 나누어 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과거 자영업에 실패해 5천만 원의 빚이 생긴 A씨, 현재는 건강이 안 좋아 소득이 거의 없는 기초수급자입니다. 기존에는 빚이 너무 많아 신청도 못했지만 2026년부터는 원금 5천만 원에 대해 3년 동안 총 250만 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한 달로 치면 약 7만 원 정도 안 되는 돈이죠. 이걸 3년 동안 성실하게 납부하면 나머지 4,750만 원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냥 다 깎아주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최소한의 성실함을 보여주는 사람에게만 기회를 주는 도덕적 해이 방지 장치입니다. 현재 금융위원회는 이달 안으로 개편 제도를 마무리하고 금융회사들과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청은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확한 접수는 2월 이후 늦으면 3월쯤 시행될 예정으로 파악됩니다. 다만 이미 개인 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밟고 계신 분들, 혹시 연체가 장기간 지속되어 재산이 거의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한해 적용되니 미리 본인의 채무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신용회복위원회 상담센터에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빚은 죄가 아닙니다. 다시 일어설 용기가 있다면 국가가 돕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무거운 마음의 짐을 덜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딱 한눈에 정보 TV였습니다.